안녕하세요. 월드건축자재입니다. 지금 소개해드릴 자재는 적삼목 우드블럭인데요. 한 박스에 2레벨 분량이 들어있고요. 총 두 가지 사이즈가 20개, 20개씩 총 40개 들어있습니다. 일단 85에 200 사이즈, 85에 400 사이즈 두 가지가 섞여 있는데요. 이 두 가지 사이즈를 가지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조합하셔서 모양을 만드시면 되세요. 주의하셔야 될 사항은 1레벨 분량이라고 해서 딱 2레벨가 안 나오실 수도 있어요. 요 어떻게 조합하시느냐에 따라서 면적이 달라지실 수 있기 때문에 주문을 하실 때 생각하셨던 물량보다 조금 더 여유롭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적삼목이다 보니까 친환경적이고 향이 강해서 많이 찾으시는 자재신데요. 보통 사우나에 들어가는 자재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. 향과 자연스러운 무늬와 같이 한 적삼목 우드블럭 많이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